자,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수업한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데 이게 붓이 이제 재밌는 걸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이게 붓, 여기 붓 보이시죠? 잠깐만, 요거 털 요거 보이시죠? 자, 요거는 플라스틱이에요. 자연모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인공모를 집어넣은 붓은 이렇게 한 오락에 튀어나왔을 때 이 전체적인 붓에 미치는 영향이 얘는 계속 갈라질 거예요. 그래서 붓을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대부분 시중에 나와 있는 붓들이 다 이런 붓이 아마 90%가 뭐야? 거의 뭐 99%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붓에 대해서 좀 관심들을 가지시고요. 자, 오늘 이제 뭘 할 거냐 하면 대나무 기초 첫 시간이에요. 이게 그 저희 이제 이게 그 유튜브 채널에 올라갈 건데 여러 번 올라갔어요. 근데 할 때마다 어려우니까는 올라올 때마다 보고 연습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기 영상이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많이 보시면 돼요. 자, 요거는 붓이 움직이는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타고 들어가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자, 운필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붓이 이거는 굵게 연습해요. 축봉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어요. 자, 그러면은 붓 끝을 여기로 모아요. 그리고 살짝 넘어가요. 이렇게 다시 누르고 보통 4cm, 5cm 정도 하시면 돼요. 이게 쉽지 않아요. 끝까지 붓 터져도 괜찮으니까 이게 이제 조금만 하면 이렇게 갈라져서 못 쓴다고 붓 자체가. 그만할게요. 이게 안 되겠어. 요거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여기서 충분하게 연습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길이로 하시면 돼요. 길이로. 약간 굵게 해서 이렇게 똑같아요. 방법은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 아이고, 이 붓이 이렇게 갈라진다니까. 예, 이 갈라져서 그 붓 성능을 이제 발휘를 못 하는 거예요. 이 붓은 이제 그만 쓰시고 <laughs> 좋은 붓 하나 구하세요. 자, 굵기별로 이제 연습하는데 좀 가는 것도 같이 연습하세요. 방법은 똑같아요. 대신에 여기서는 대나무는 직봉보다도 여기 아이 걸리네. 직봉보다 중봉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 연습하시면 돼요. 네.